안녕하세요. mikemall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mikemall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그 독일의 Beyerdynamic사에서 나온 구즈넥 마이크 shm 이공오 구즈넥 마이크를 보고 계십니다. 이것도 저희 테스팅용으로 매장에서 썼던 제품입니다. 어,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좀 보여주시겠어요? 헤드 쪽 어떻습니까? 헤드.
어, 깨끗합니다.
어, 일단 헤드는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뭐 바디 쪽에 좀 기스 있는데 좀 있나요?
음, 넥 부분에 기스가 조금씩 있습니다.
네, 넥 부분에 이제 생활 실기스들이 조금 있고요. 이게 아무래도 블랙이다 보니까 기스가 좀 있으면 좀 표시가 나긴 해요. 근데 눈이 아주 심하게 띄는 기스들은 없는 것 같고, 바디는 좀 어떤가요? 바디.
바디도 깨끗, 좀 기스가 있습니다.
네, 바디도 뭐 기스가 좀 있습니다. 뭐 뺐다 꼈다 하면서 이제 저희가 사용했던 제품이라서 어, 기스가 좀 있습니다. 근데 뭐 워낙 또 이것도 아주 유명 브랜드의 구즈넥 마이크라서 어, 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좀 제대로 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어, 소리가 마음에 드시면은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소리 테스트 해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Beyerdynamic shm 이공오 모델의 마이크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마이크는 mikemall. 하나 둘 셋 넷. 어떠신가요? 소리가 잘 들어가고 깔끔하시죠? 이상으로 Beyerdynamic shm 이공오 모델 마이크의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